구리시입니다. 서울하고 아주 가깝죠? 근교 농업을 하네요. 파 재배하네요. 요새 농산물이 비싸요. 파 한 단에 875원이면 딱 알맞다고 하던데, 그것 때문에 대선에서 국힘당이 패배를 했잖아요. 그런데 부정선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죠? 자기가 선거를 망쳐놓고서 적반하장이라 그러죠. 근데 선거 있잖아요. 전부 수개표예요. 참관인이 뭐 한두 명도 아니고 이게 불가능해요. 전환기를 알지도 못하면서 뭐 수개표 하자고 하고 있는데 지금, 그죠? 걔네들이 그래요. 지식이 얄팍해 가지고 그냥 주장만 하면 돼. 왜? 그래야 돈벌이가 되니까. 그래야 유튜브에 막 들어오고 사람들 슈퍼챗 날려주고, 그렇죠? 조회수 올라가고 다 돈 때문에 하는 겁니다. 국힘당 의원들도 돈 때문에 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념이나 비전이 없어요. 그죠? 도지사 시켜놓으니까 그냥 경북 거기 보세요. 도청 얼마나 큰지 몰라요. 청와대보다 더 커요. 관리비만 1년에 80억을 써요. 왜? 국민을 위해서 자기가 도지사 된 게 아니니까. 그런 겁니다. 아, 요새 뭐 몸부림이 대단하죠. 결국 그거예요. 감옥 가기 싫으니까. 왜 계엄을 하겠어요? 뭐 윤석열이 뭐 급해요? 어차피 출근도 잘 안 하는 놈인데. 급한 사람이 있죠. 그 사람이 범인이에요. 김건희죠. 왜? 자기가 감옥 가야 되니까, 쌩얼 드러내야 되니까. 사실 독해서 감옥 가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을지도 몰라요. 조윤선처럼 포토라인에 서가지고 쌩을 보여주는 거는 죽어도 싫을 거죠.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죠. 대통령 주치, 성형외과 전문의 시켜놓고 얼마나 많이 얼굴을 갈아엎었는데, 그죠?
근데 김건희 실제 사진도 많이 봤어요. 외국에서 올라온 거. 많이 늙었어요. 그게 다 뽀샵 처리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대통령실에 올리죠. 무슨 대통령실이 대통령 마누라 사진을 찍어서 올려. 그럼 거기서 퍼가요. 기자들이. 기자들이 직접 못 찍어요. 만약에 그런 일 있으면 다음에 못 들어오게 해요. 그러니까 전부 뽀샵 처리한 거 올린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본 거야. 이게 지금 나라야. 그쵸 여러분? 여기는 구리 장자못 연못 가는 길이에요. 한강 시민공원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뭐 늘 가던 한강 다리가 아니고 조금 장소를 바꿔봤어요. 일요일이고 해서. 요새는 구리에 다 예쁘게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무섭지 않게. 이런 거 보면 선진국이에요, 한국은. 그렇죠? 다 지원금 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디 터널 가도 전국에 다 예쁘게 꾸며놨어요. 이런 건 선진국이에요. 우리가 정원, 조경 이런 거는 세계에서 앞서가요. 세계 탑의 원탑. 일본도 우리하고 비교가 안 돼요. 일본도 별로예요. 옛날 시설, 낡은 시설 좁고 뭐 우리는 그 철마다 꽃들 쫙 깔아놓고 대단하죠. 편의시설도 많고 뭐 인터넷도 되잖아요. 대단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일본만 다 앞서가는 게 아니에요. 공원, 정원 이런 것들, 녹지는 우리가 좀 앞서가고, 복지도 앞서가요. 요새 의료보험하고 그 다음에 저소득층 현금 지원하는 거는 우리가 앞서가요. 민주당에서 다 해놓으니까 말이지. 욕은 민주당에다 대고 해요. 응? 공수병 걸렸는지, 어? 미쳤어 이놈의 개들이. 응? 고마운 줄 알아야지. 어디다 대고 짓는 거야. 그쵸? 그래서 이것을 전문 용어로 좀비떼, 좀비떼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수식어 붙이면 친일구구 좀비떼. 자, 이제 일본을 미화해야 되니까 어떻게 이제 하느냐. 일본을 비판하거나 미워하면 좌파가 돼요. 이제 그렇게 얘네들이 구조를 해놨어요. 그죠? 그리고서 이제 타겟을 중국으로 돌립니다. 일본보다 나쁜 게 중국이다. 그죠?
중국이 배후에 있다. 부정선거 배후에는 중국이 있다. 이런 식으로 가져가는 거야. 이야, 진짜 아무리 나이가 70대라도 그렇지 그런 말에 속아 넘어가요. 저긴 섬이 있어요. 여기가 그 오수가 이제 천천히 흐르다 보면 이제 미생물들이 분해를 하죠. 어느 정도. 그래서 BOD를 낮춰줘요. 그래서 여기가 정화장치예요. 이런 것도 봐도 이제 선진국이에요. 태국 같은 데는 그냥 막 걸르지도 않아. 그냥 강에다 다 내버립니다. 차오프라야 강이 있어요. 방콕에 가면. 거기 메기떼가 엄청 많아요. 메기가 많다는 거는 물이 나쁘다는 거죠. 맑은 물에 사는 고기가 아니니까. 그러면 막 거기다 식빵 막 던져줘요. 그럼 막 올라와. 아이고 더러워. 물에서 냄새가 얼마나 나는지. 내가 태국 가가지고 그거 보고 질겁했다니까. 이 나라는 그냥 관광만 대국이지 인프라가 개만도 못해. 야, 좋죠? 요렇게 우리가 이게 잘 됐다는 거야, 일본보다. 이렇게 단순하지만 뭐 그네도 만들고 이렇게 기능적으로 사람들이 편히 쉬고 즐길 수 있도록 그런 공간을 우리가 많이 만들고, 뭐 일본도 꽃은 많이 심어요. 근데 우리 이제 다양하죠. 이런 거는 일본에 가서 큰 소리로 자랑해도 돼요. 지네 공원이 공원이냐. 대신 일본이 좋은 게 있어. 우리 이제 큰 나무를 가져다 심잖아요. 이렇게. 걔네는 원래부터 자라서 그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역사성이 있어. 막 신사 이런 데 절에 가면 우리는 건축물을 더 중요시 여기는데 일본은 조경을 더 중요시 여겨요. 이 스님들이 할 게 없으니까. 그래서 뭐 정원을 다 스님들이 만든 거야. 일본 조경은. 그렇습니다. 다 이렇게 잘해놨어요, 우리나라는. 그냥 여기만 그런 게 아니야. 나는 깜짝깜짝 놀래. 시골 있잖아요. 시골에 가도 정원 얼마나 잘해놨는지 몰라. 사람도 없는데. 진짜 잘해놨어. 금수강산을 해놨어. 그런 건 좋아요. 잘해놨어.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이제 윤석열이도 잡혀갖고 좀 정치에 그만 관심 가지시고 노인네들. 이게 좀 보러 나오세요. 광화문 같은 데 가지 말고, 응? 좋은 데 가서 이렇게 좀 앉아서 쉬고, 어? 과거를 좀 정리도 좀 해보고, 응? 건강도 도모하고. 그냥 뭐 윤석열, 김건희 만세하면 뭐가 나와? 개코가 나와. 어? 부산 엑스포 한다 그러고 수천억 날렸잖아요.
어? 그 돈으로 농민들 도와줬으면, 응? 어버이 소리 들어요. 그거 몇천억 아까갖고 양곡관리법도 자기가, 응? 거부권 행사하고. 아니, 탄핵한 것만 생각하지 말고 거부권을 얼마나 행사했는지를 세보자고요. 그냥 다 거부권 행사해서 못하겠으면서 그냥 자기네들이 잘못한 건 모르고 그냥 민주당이 잘못했어. 이재명이가 뭐 나라를 망쳤나요? 그러면 경기지사 성남시 할 때 왜 그 성남시하고 경기도는 발전을 했어? 공산화 됐었어야지. 논리가 안 맞잖아. 어? 행정 능력 보면 윤석열보다 훨씬 잘하지. 시장과 경기지사를 했으니까. 뭐 형수한테 뭐 욕 좀 했다고 찌시라고 자꾸. 뭐 화나면 욕도 하지 뭘 못해. 응? 윤석열은 욕을 물고 살던데. 그냥 욕이 반이야. 김건희는 뭐 입이 고상해요. 그리고 노인네들, 아, 당신들도 욕 많이 잘하잖아. 뭐 싸만 하면 욕하더라고. 노인네들이 그냥 지하철에서 얼마나 욕을 입에 물고 사는지. 네 자신을 알라. 그래서 니꼬라지 TV예요. 이게 니꼬라지가 이게 무슨 뜻이냐면 너 자신을 알라. Know yourself예요. 니 꼬라지를 알라. 그 준말이 니꼬라지 TV입니다. 아, 요건 황매화인데 이게 진짜 황매화예요. 이게 잎이 이렇게 5장 있는 거, 이게 황매화고 막 겹꽃이 피는 거는 죽단화라 그래요. 요게 황매화예요, 진짜 이게. 이건 일본 원산이에요. 근데 노란색이 드물다 보니까 많이 심어요. 구색 갖추기로. 한 가지 색만 할 수는 없잖아요. 꽃에는 국적이 없어요. 우리가 지어서 막 부른 거지. 꽃에는 민족의식이 없으니까 뭐 다른 나라 거 갖다 심어도 돼요. 이건 장미입니다. 장미. 장미원. 여기는 구리 장자못 호수예요. 여기 있어요. 구리 장자못 호수 여기. 새로 생겼어요. 8호선. 그래서 이제 천호동에서 바로 와요. 5호선하고 갈아탈 수 있어요. 여기는 오리지널 황매화가 많네. 죽단화도 좀 있으면 보여드릴게요. 있으면. 다 황매화예요. 황매화.
그래서 제일 요번에 이제 그 윤석열 사태를 겪으면서 놀랬던 건, 그 우리 서울법대를 그 위시해서 그 엘리트들의 집단의식 있죠. 카르텔. 아, 무서워요. 그러려고 서울대 나왔나 싶어. 분명히 잘못했잖아. 계엄 자체가 절차가 잘못돼서 지금 탄핵을 받았잖아요. 누가 뭐 당위성을 보재? 절차가 잘못됐다니까. 헌재 얘기 못 들었어. 헌재에서 그 건건이 이렇게 그 해설한 거 있잖아요. 아, 명문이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통일교인가 봐요. 뭘 또 주네. 아, 왜 저러고 다녀? 판단이 안 쓰나? 사이비 종교들. 아, 그리고 김건희가 정말 나라 망친 것 중에 하나가 사이비 종교예요. 표가 필요했을 거 아니에요. 신천지가 60만이라 그러는데 그 표가 다 온 거야. 윤석열한테. 강제로 찍었을 거 아니야, 걔네들을 다 동원해서. 그리고 이재명 후보가 지금 대통령 선거에 나오지만 이미 그때 이겼어요. 거기다 심상정 80만 표 가져갔지. 그 표는 심상정 지지하는 사람이 윤석열 지지하겠어요? 그건 아니죠. 진보정당인데. 그래, 거기서 벌써 80하고 60이니까 얼마예요? 140만 표가 그냥 생으로 거저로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걔가 얻은 거 표 없어, 별로. 그렇죠? 이제 그 선거에서 이제 좀 약할 필요도 있었지, 민주당이. 어떻게든 심상정을 포섭했어야죠. 같은 서울대라는 것 때문에 윤석열한테 넘어간 거지. 신천지는 뭐 어떻게 막을 수가 없고, 그 표는 그냥 버리는 표고. 요번에도 그래요. 신천지 표가 이제 무조건 국민의 힘으로 갈 거야. 대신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 되면 후환을 다 없애야 돼. 그 중에 하나가 사이비 종교예요. 이거 남겨두면 계속 파쇼로 가요. 파시스트로. 이거 아주 뿌리를 뽑아야 돼요. 뿌리를.
두 번째는 전광훈 같은 사이비 목사. 요거 감옥 보내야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그거 있죠. 요거 천공 같은 그 무식한 놈들. 초등 졸업한 놈. 아이고, 한덕수 지지자들하고 또 오늘 나와서는 한글도 모르는 놈이 무슨 스승이야. 이렇게 말하는 거 들어보면 굉장히 무식해요. 단어 선정이. 무슨 도사야 그게. 그리고 그것도 없어요. 염력이라든지 또 뭐 신통력이 없어. 그럼 뭔지 모르겠어. 혹세무민하는 거죠, 말빨로. 이제 여기는 물을 뿜어줘요. 그럼 이제 그 용존산소가 많아져요. 그럼 이제 미생물 활동이 활발해지는 거지. 그래서 물 걸러서 이제 한강으로 내보내는 거예요. 여의도에도 있죠. 그러니까 생태공원 붙으면 다 이렇게 정수 처리하는 곳을 생태공원이라고 해요. 저는 팩트만 얘기합니다. 자, 그럼 왜 한덕수를 미느냐? 간단하죠. 75세요, 한덕수. 우리 세는 나이로 77세예요. 바이든처럼 돼요. 비행기 올라가다 넘어지고 자빠지고. 지금도 보면 오락가락 하는데 말하는 거 보면. 그럼 왜 그렇게 하느냐? 김건희하고 그쪽하고 친하잖아요. 그 마누라하고 전보로 다니는 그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한덕수 시켜놓은 거고, 말을 잘 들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특검을 전부 거부했죠, 한덕수가. 그럼 한덕수 있는 한은 특검은 못하는 거야, 김건희 특검은. 영영. 그래서 시키는 거예요. 왜 고양이 있어요? 여기는 동물 친화 공원이에요. 애견 놀이터도 있고, 뭐 고양이들 잘 돌봐줘서. 그래서 시키는 거예요. 특검 안 하려고. 그런데 당선되느냐? 어려워요. 왜? 쪽수로 안 돼. 지금 중도가 없어요.
윤석열 쪽 아니면 윤석열 반대쪽이지. 딱 국민이 둘로 나눠져 있지. 중도가 없어요. 중도 세력이. 이래도 흥 저래도 흥 하는 세력이 없다니까. 그러면 기껏해야 17% 정도 나올 거야. 15에서 17%. 다 긁어먹어도 뭐 신천지 뭐 다 긁어먹어도 뭐 신천지라고 해서 뭐 따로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대구 경북에 많아요. 그것들. 대구 경북에 많아요. 교집합이지 전부 각각 다른 인구가 아니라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노인네, 기독교, 그죠? 윤석열 패거리 다 그 기독교 쪽 아니에요. 교회 가보세요, 뭐래 요새 다 노인들이에요. 다 노인들. 그냥 누가 젊은 사람이 교회 가, 안 가지. 아, 좋네. 이제 이게 새싹이 나오니까 경치가 좋네요. 관리가 잘 됐어. 여기 저 바닥이 흙바닥이에요. 이게 저 마사토인데 걷기는 조금 불편해도 이게 흙땅이라 아주 좋아요. 좋습니다. 생태 하천이 됐어요. 생태호수. 요거 신철쭉을 아주 그냥 많이 심어놨네요. 이제 다 끝났어요, 철쭉. 여름꽃을 좀 많이 해놔야 되는데 여름꽃이 없어. 이팝나무 있어요. 그 다음에 목백일홍, 배롱나무라는 거 있고, 그 다음에 등꽃 있죠. 등꽃. 등꽃이 없어요, 요새. 보라색으로 예쁜데. 그 다음에 찔레꽃. 찔레꽃도 있어요. 찔레도 보기 힘들어. 그래서 요즘 보기가 힘들어요. 여기가요, 나무가 굉장히 울창해요. 여름에 와도 시원해. 좋아요. 잘 해놨습니다. 우리나라 공원 너무 잘 해놨어요. 저는 매일 일본 공원 보거든요, 라이브로. 그때 아이, 답답해요, 걔네들 공원은. 관리도 잘 안 되고. 아, 벤치 같은 게 막 옛날 거예요. 다 쓰러져가는.
우리는 막 저 인체공학적으로 잘 만들어 놓고 하잖아요.
저거 떨이하세요. 너무 좋습니다.
뭐 버섯을 사도 요리를 할 줄 몰라서 못 먹어. 잘 해놨죠? 지금 뭐야? 5시 50분이네. 오늘 많이 걸었어요? 달리기도 하고. 달리기 한 6km 하고 이제 10,000보 채우는 거예요.
이건 가기는 내가.
매일 10,000보 채워요. 12,000보 되더라고요. 보통 12,000보. 어제 20,000보 걸었고. 여기 운동기구 엄청 잘 해놨어요. 여기 헬스장하고 똑같은 거 갖다 놨어. 여기는 구리시 장자못 호수예요. 구리시 장자못 호수.
아니, 그때도 어디 없을지 몰랐지.
여기 엄청 잘 해놨어. 기구가 다양해요. 여기 헬스장 기구도 있어. 헬스장. 여기 헬스장 기구 있죠. 헬스장 기구 이렇게 해놨어요. 잘 해놨죠? 완전 헬스장에서 쓰는 거예요. 자기가 그 중량을 늘릴 수 있어요. 이렇게. 잘 해놨어. 이거 저 동네에 있는 그 기구들 있잖아요. 이거 우습게 보지 마세요. 이거 운동 돼요. 실제로. 횟수를 늘리세요. 50번. 한 기구당 50번씩만 해보세요. 50번씩. 운동 돼요. 다 인체공학적으로 나온 거예요. 잘 해놨죠? 철조로 이렇게 해놓고. 옛날에 이 퍼골라 위에다 등나무를 얹었는데 요새 안 얹히더라고. 등나무 보기가 힘들어. 어디든 등나무가 없어. 잘 해놨죠? 이렇게. 여기는 그래도 젊은 사람이 많이 살아요. 구리는. 그래서 야당 국회의원이에요. 이제 소나무도 이제 반송이지? 몇 개야 잎이? 잎이 두 개. 잎이 두 개. 반송. 꽃이에요. 암나무 있고 암수 피는 게 있고 그래요.
암수 땅그루, 암수 한 그루. 소나무는 그래요. 또 같이 나오는 것도 있어요. 암수가. 이게 이제 우리 통일되면 이게 우리가 무궁화로 했잖아요. 이제 바꿔야 돼. 소나무로. 무궁화는 우리 원산이 아니에요.
나무가 어디 나와? 아니 아니야.
그 장가계 가면요, 거기서 자생해요. 무궁화. 자기네 나라 자생하는 걸 국화로 해야 되잖아요. 자생하질 않는다니까. 소나무가 우리 민족하고 가장 맞죠. 옛날에 고구려를 솔본이라 그래서 솔본. 그 다음에 고려가 도읍한 데가 송악이고. 그리고 지금 궁궐이 있는 거 있죠? 조선시대 궁궐, 경복궁 뭐 이런데, 창덕궁, 거기 다 뒷산이 소나무예요. 소나무가 많은데 도읍을 한다니까.
1학기 때 초반에 민익이 없었어. 애들이 그래서 다 한 힘을 모아서 뭐라 얘기하는지 알아? 탄핵. 탄핵. 솔직히 난 석열이 마냥 이 새끼 탄핵시켜야 된다고 보긴 하는데. 그리고 우리 반 애들이 좀 많이 어려.
아이들도 석열이 탄압시킨다 그러네. 그게 왜 할아버지들은 그걸 몰라. 민주의식이 그렇게 없어. 응? 민주의식을 가져야 될 거 아니야. 왜 민주주의를 방해를 해. 응? 누가 윤석열 좋아하지 말라 그랬어? 민주주의 방해하니까 응? 막는다는 거 아니야. 자, 여기 이제 상가예요. 또 나오면, 장자본 나오면 여기가 이제 전철역이 있어요. 전철역이 있고 여기가 상가입니다. 잘 해놨어. 이게. 여기가 구리시의 강남이에요. 토평동이라고. 지하철 나는 바람에 횡재들 했지. 졸지에 역세권이 됐어요. 자, 오늘은 뭐 먹나? 베트남 쌀국수 먹을까?